요즘 저의 어리석음 때문에 매일매일 후회하고 사는데요. 건강하던 젊은 시절이 언제까지나 계속될 줄 알고 보험 하나 마련해 두질 않았습니다. 그런데 덜컥 당뇨 진단을 받고 나니 보험을 가입하는 것도 힘들어지고 자식들에게 괜히 병원비나 지우는 부모가 되진 않을까 걱정이 큰데요. 방법이 없을까요? 라고 남겨주셨습니다. 왠지 저희 어머님 같기도 하고 그래서 마음이 쓰이거든요. 도움을 줄 방법이 있을까요?
방법이 있습니다.
음.
바로 간편가입 보험인데요.
네.
현재 질병을 앓고 있거나 과거에 질병 이력이 있더라도 몇 가지 조건만 충족하면 가입이 가능합니다.
근데 아무래도 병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보험 가입을 받아주는 상품이다 보니까 아, 보장이 좀 적진 않을까? 나도 다 받을 수 있을까? 라는 우려도 좀 들거든요.
예, 말씀하신 것처럼 그런 우려를 많이 하시는데요.
네.
출시 초기에는 일반 상품에 비해 보장 범위인 특약 개수와 보상 한도, 보험금이 제한적이었는데요. 최근에는 일반 보험과 비슷한 수준으로 확대되었습니다. 암 진단, 뇌출혈, 심근경색 등 주요 질병 보상 한도가 초기에는 일반 보험에 비해 절반 수준이었는데 현재는 일부 특약을 제외하면 대부분 동일하게 보장을 해드리고요. 특약 개수도 초기에는 열 개에서 약 칠십 개까지 확대가 되었고요. 가입 연령 및 갱신 주기 등 기본적인 상품 형태는 일반 보험과 동일하겠습니다. 다만 보상 한도 및 상품 형태가 회사별 판매 시기에 따라 조금씩 차이가 있으니 그 점은 유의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가장 중요한 게 또 보험료겠죠? 일반 상품과 비교했을 때 보험료는 어떻게 차이가 납니까?
네, 사실 간편보험은 고지 항목을 축소함에 따라 일반 보험보다 보험료가 일 점 이 배에서 일 점 칠 배 수준 정도로 상대적으로 높은 편입니다. 일반 보험 대비 보험료 차이는 연령, 특약, 구성 등에 따라서 다르기 때문에 나의 보험료는 얼마인지 꼭 살펴보시는 것이 좋고요. 또 다양한 고지 항목을 적용한 상품들이 출시되면서 간편보험 내에서도 보험료 차이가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꼼꼼하게 비교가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경증질환 유병자 또는 지속적인 약물 투약 중인 경우 삼오오 고지로 가입이 가능하나 삼이오 고지로 가입 시 보험료 부담이 삼오오보다 약 십오 퍼센트 증가할 수 있다는 점도 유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음, 그러니까 같은 보장의 경우에도 이제 일반 보험보다는 간편보험의 보험료가 조금 더 높게 측정이 되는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만약에 내 보험이 간편보험인지 모르는 경우에는 어? 보험료가 왜 이렇게 비싸지? 과하게 측정됐네? 라고 오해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네, 실제로, 음, 질문을 많이 해주시는데요. 어, 제가 좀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입하는 회사와 상품에 따라 차이가 있지만 보험료를 비교해보면 일반 보험이 백 퍼센트, 삼오오 고지는 백이십육 퍼센트, 삼이오 고지는 백사십칠 퍼센트 정도인데요. 금융감독원은 소비자 오인을 줄이기 위해 가입 전 일반 보험과 보험료 비교를 의무화하였고요. 명칭에 간편이란 용어를 표기하도록 했습니다. 그럼에도 일부 소비자분들이 간편보험을 일반 보험으로 잘못 인지하여 민원을 제기한 사례가 종종 발생되고 있는데요. 만성질환이 있는 분이라면 보험 가입 전 간편보험인지 아닌지 꼭 확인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이 말씀해 주신 것처럼 간편이라는 단어가 꼭 기재가 돼 있는지 표기가 돼 있는지 확인이 중요할 것 같네요. 자, 그런데 결론은 이 일반 보험이랑 간편보험이 서로 보험료 차이가 좀 있다 보니까 그냥 일반 보험으로 가입을 하고자 하시는 분들도 많을 것 같거든요. 혹시 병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일반 보험으로 가입이 가능한 경우도 있습니까?
네, 만성질환자분들은 통상 일반 보험 가입이 어렵지만 건강상태 및 질병 종류에 따라서 일반 보험에 가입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현재 증상이 경미하거나 위험도가 낮은 질병으로 치료를 받고 계시거나 특정 질환으로 진단을 받았지만 그 질환과 상관관계가 없는 특약을 가입을 원하시는 경우 추가 서류를 제출하셔서 일반 보험 가입이 가능하겠습니다. 위험도가 낮은 질병의 한 가지 예로 갑상선 기능 항진 저하증의 경우 육 개월 내 검사 결과 첨부 시 일반 보험에 가입을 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고혈압인 경우에도 증상에 따라 일반 보험으로 가입이 가능한 경우가 있습니다.
자, 어쨌든 뭔가 방법은 있는 것 같은데요. 그럼 반대로 만약에 저한테 어떤 병이 있어도 간편보험은 다 가입을 할 수 있는 건가요?
아, 안타깝지만 누구나 가입 가능한 것은 아닙니다.
네. 아,
유병자 중에서도 간편보험 가입이 불가한 경우가 있는데요.
음,
상품은 가입이 가능하더라도 과거 질병 이력, 보험금 청구 이력 등에 따라 일부 특약은 가입이 거절될 수 있습니다. 실제 사례로 디스크 질환으로 계속 치료 중인 경우 질병을 보장하는 간편가입은 할 수 있지만 근골격계 치료 특약은 가입이 불가한 경우가 있습니다. 또한 가입을 원하는 특약과 동일한 특약이 있는 일반 보험을 가지고 있는 경우 상품 제안내 등의 절차를 통해 가입 의사를 확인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음, 이런 조건들이 있으니까 잘 한번 따져보고 가입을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 간편보험을 가입할 때 좀 유의해야 한다, 이 부분은 꼭 챙겨봐야 한다라는 점이 있다면요.
네, 간편보험은 고지 항목을 축소하였을 뿐 고지 의무가 없어진 것은 아닙니다. 다양한 고지 형태에 따라 보험료 차이가 있으므로 가입 전 충분히 비교하는 등 소비자 주의가 필요하고요. 부실고지 및 고지 위반에 따른 불이익은 일반 보험과 동일합니다. 가입 전 고지 의무를 소홀히 한 경우 보험사고 발생 시 보험금이 지급되지 않거나 불이익이 발생될 수 있다는 점 유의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또한 다양한 고지 항목을 적용한 상품들이 출시되면서 간편보험 내에서도 보험료 차이가 발생될 수 있어 꼼꼼한 비교가 필요합니다.
네. 마지막으로 우리 꼭 확인해야 하는 것들이 있죠.
네.
이 간편보험도 예금보험공사가 보호하는 상품이 맞습니까?
네, 물론입니다. 간편보험 역시 예금보험공사가 보호하는 금융상품입니다.
네. 아, 좋습니다. 자, 늦었다고 생각했을 때가 가장 빠를 때다라는 얘기가 있죠. 예, 간편보험이 거기에 꼭 해당하는 사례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자, 병이 있다고 해서 보장을 받을 수 없을 거라 생각하고 포기하지 마십시오. 지금이라도 간편보험을 챙기시면 보장을 받을 수 있다라는 것 잊지 마시고요. 오늘 도움 말씀 주신 우리 서문현 프로님은 여기서 보내드릴게요. 저희 같이 인사로 마무리할까요?
네.
자, 백 세 시대를 대비하는 특급 비법.
아파도 나이가 있어도 간편하게 가입하는
간편보험으로 든든한 노후를 준비하세요.
준비하세요.